이중턱 하셔야 되겠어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, 피부과 진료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챙겨주는 청담리브의원으로 제가 왔습니다.
네.
그래서 어렵게 두 원장님을 모셔봤는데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?
<laughs> 음.
안녕하세요. 저는 청담리브의원 원장 조문주입니다. 저는 이제 피부 쪽하고 뿌티 쪽을 맡고 있습니다.
저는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이라고 하고요. 저는 이제 뭐 이너 뷰티하고 호르몬 치료, 그리고 이제 비만 치료, 그리고 body shaping 쪽 진료를 맡고 있습니다.
제가 정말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다 적어왔는데 다 속속들이 다 물어봐도 될까요?
네, 네, 네. 그러십시오. 네.
다이어트는 저희가 이제 평생 가지고 갈 숙명이잖아요.
음,
엄청 열심히 해도 바로 또 금방 찌더라고요. 왜 그런 요요 현상이 일어나는지 정말 궁금했거든요.
음, 일단 타고난 유전자가 좀 살이 많이 찌는 분들이 있어요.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. 두 번째로는 이제 잘못된 습관 때문에 이제 몸에 어딘가가 망가지거나 밸런스가 무너져서 살이 찌는 경우가 있고요.
네.
또 세 번째로는 이제 몸 자체에 질병이 있다거나 호르몬 문제가 있을 때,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 검사를 해봐야 일단 뭐 때문에 살이 다시 찌고 빼도 잘 안 빠지고 하는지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.
그러면 그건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?
일단 체질은 비만 유전자 검사라는 검사가 있고요.
네.
내가 뭘 먹었을 때, 그러니까 뭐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살이 찌는 체질인지, 아니면 내가 운동을 했을 때 살이 잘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, 그리고 살이 찌는 원인이 내가 뭐 공복감을 많이 느껴서 그러는지 아니면 폭식을 해서 그러는지, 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유전자 검사가 있고요.
네.
두 번째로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뭐 지금까지 생활 습관 때문에 이렇게 살이 찌는 거라면 이제 유기산 검사를 해서 몸 안에 뭐 이온 밸런스라든지 아니면 뭐 신경계에 문제가 있는 상황이 있으면 그거를 짚어서 거기에 대한 필요한 미네랄이라든지 치료가 들어가서 좀 좋아지게 만들 수 있고요.
네. 이게 건강 상태가 안 좋으면 이게 피부로도 다 안쪽이 안 좋아도 피부로 다 드러나나요, 겉으로?
그렇죠. 이제 그런 경우들이 꽤 있는데, 간이 좀 안 좋으면은 얼굴빛이 좀 노래진다거나, 트러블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갑상선 항진증이라든지 이제 몸의 대사가 좀 증가되는 질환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뾰루지 같은 것도 더 쉽게 올라오고 얼굴에 홍조도 쉽게 올라오고, 그런 부분들을 이제 피검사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
네. 네. 이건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 연예인들 보면 엄청 피부가 되게 맑고 피부가 엄청 좋단 말이에요.
네네. 네.
혹시 이 병원에서도 연예인들이 받는 그런 시술을 받을 수 있나요?
연예인들은 우선 이제 카메라를 딱 바로 받아야 되니까 너무 이제 심하게 뒤집어진다든지 자극이 간다든지 하는 시술들은 이제 지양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바로 이제 회복 가능하고, 그리고 이제 카메라 빨 잘 받으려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물광이 좀 많이 이렇게 광채가 많이 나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저희 병원에서는 네오젠이라든지 코레이지 셀핏 같은 그런 이제 재생치료들이 들어가주면 이제 광채도 좀 나면서 피부 탄력도 좀 개선이 되고, 이제 콜라겐도 좀 안쪽에서 생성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탱탱해지고 물광 효과가 나면서 카메라도 좀 잘 받는 그런 피부로 거듭날 수 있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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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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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더불어서 이제 주사도 같이 맞아주면은 훨씬 더 피부가 밝아질 수 있겠죠.
음.
이제 피부 타입에 맞춰서 이제 그리고 건강 상태에 맞춰서 피부톤이 좀 환해지고 밝아질 수 있게 주사를 놔드리거든요.
음. 아. 음. 그럼 그것도 사람마다 다 다른 시술.
그래서 저희는 이제 마크뷰라는 진단기 이용해서 피부 타입을 우선적으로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. 제가 아직은 젊지만 그래도 점점 나이가 먹어가고 있는데 <laughs> 저는 20대 후반인데요.
<laughs> 아, 네.
점점 주름살이 자꾸 생기고 제 친구들이 자꾸 너 눈가에 주름 뭐냐고 자꾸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
네.
개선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 있을까요?
잔주름 부분들은 사실은 제일 확실한 거는 이제 보톡스. 그 다음에 그 보톡스 가지고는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. 이제 좀 패인 주름이라든지 조금 깊은 주름이나 이제 그런 부분에는 사실은 이제 필러를 좀 이용을 해서 그런 부분들도 좀 채워서 좀 전체적으로 이제 주름도 개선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좀 전체적으로 좀 처지고 그런 부분들 좀 리프팅도 시켜주는 시술들이 들어가주면 다시 이제 좀 젊어질 수 있는.
음. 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리프팅 시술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슈링크를 이용해서 하기도 하고, 코레이지 셀핏이라는 이제 물광 리프팅 이용해서 그런 쪽도 좀 개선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음. 더 어려워 보이는
그렇죠. 좀 더
네.
효과가.
또
이중턱 하셔야 되겠어요.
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청담 리브 의원은 어떤 병원인지 이렇게 짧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피부과 한 가지, 내과 한 가지, 두 개를 따로따로 보면 뭔가를 되게 잡아내기가 쉽지 않거든요. 이제 그 부분을 같이 잡아낼 수 있다면 장점이 있는 병원이고요.
모든 분들 피부 타입에 맞춰서 좀 맞춤 치료를 지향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그 피부 타입에 맞춰서 맞는 시술이 들어가실 거고, 그걸로 인해서 더 편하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다음번에 그러면 이거
트리플 리프팅.
그럼 바로 없어지나요?
진짜 많이 줄어들죠.
아,
많이 줄어든다.
네.
진짜요?
네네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럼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네, <laughs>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